미국과 이스라엘, 이집트가 피란민 대피를 위해 일시 휴전과 함께 국경 통로 개방에 합의했다는 외신 보도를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부인했습니다. 미국은 개전 뒤 처음으로 확전에 대한 우려를 밝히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무력 충돌로 국제 유가가 불안한 흐름을 보이자 정부가 이달 말 종료 예정이던 유류세 인하 조치를 연말까지 2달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유가 연동 보조금도 한시 연장합니다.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참패한 뒤 쇄신 요구를 받아온 국민의힘이 당직자 인선 등을 단행했습니다. 민주당은 기본적인 변화를 찾아볼 수 없는 꼬리 바꿔치기라고 논평했습니다.
서울 지하철 1에서 8호선을 운영하는 서울교통공사 노동조합들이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노사가 인력 감축 등에 대해 합의점을 찾지 못할 경우 노조들은 모레 오전 총파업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이집트가 8시간 동안 민간인 통행을 위한 일시휴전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스라엘이 곧장 부인하면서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란이 잇따라 개입 가능성을 시사하는 등 긴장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로 예상됐던 의대 정원 확대 방안 발표를 앞두고 정부가 증원 규모 등을 막판 고심 중입니다. 의료계는 일방적으로 발표할 경우 모든 수단을 동원해 총력 대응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사무총장에 TK 재선 이만희 의원 등 선거 참패로 일괄 사퇴한 임명직 당직자 후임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당정 관계를 주도하겠다며 할 말은 하는 여당을 예고했습니다. 검찰이 백현동 의혹에 이어 위증교사 혐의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또 한 번 재판에 넘겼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만 네 번째 기소인데 민주당은 정적 죽이기 끝판왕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이달 말까지였던 유류세 인하 조치가 연말까지 연장됩니다. 중동 사태로 들썩이는 국제유가가 물가 상승률을 부채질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낮 동안 쾌청한 날씨를 보였지만 저녁 퇴근길부터는 찬바람이 몰려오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서울 8도 등으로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하겠습니다.